하나.
이 색깔 여기 이상한 색깔 들어가 있다.
어, 그거 야우람 음, 단체로 어.
앞에만 찍었네.
How much?
Ten.
만, 만 개.
어, ten thousand กีบ
뭐 만? 그게 얼마 주고 샀는데?
몰라.
한번 찍어봐, 뭐 만인 거. 뭐, 뭐 만이야. 무슨.
เอาทั่วมันอะทั่วเออสิบพัน
천, 천.
천.
똑같아. 아이.
아니야, 좀 큰 것 같아.
บางใหญ่ขายเออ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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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อันนี้ก็แล้วเอ้ยขายกับบางสิบห้าก็เออโอเคโอเคเอาไปเอออืมอืมสิบพันจ้าเออไป
응, 만이래, 만.
난, 응.
응.
เออ
어, 아, 어거지로 앞에서.
맞는 거야?
응. 맞겠지. 좀 지났고. 티켓.
다 왔어.
그래서 또 티켓을 사야 되겠죠?
돈 꺼냈어, 그거? 돈 꺼냈어?
돈 여기 있습니다.
얼마야?
티켓이 이만 오천 키, 오만, 이만 오천 키.
일 인당?
어, 오.
Foreigner 이만 오천 foreigner 오만 키.
아, foreigner. Foreigner 이만 오천 키. 아, 여기 각 개인별로 해드립니다. 어디? 어, 바코드? 뭐야? 이 그늘 이쪽에. 아, 그늘이, 에, 그늘이.
금방 가겠지 뭐.
아, 그래. 어. 이리 올.
출근해. 입구 여기다.
출구.
또 보여주는 거야?
또.
오케이.
Walking trail. 어. 여기 walking trail.
저 오른쪽에는 공원이 근데 그쪽으로 가도 되는 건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지. 이쪽으로 가면 어, 폭포가 나오긴 한데 이쪽 길을 한번
잠깐만, 저기 있잖아.
그리 걸어가도 되고 그리 가도 되나 뭐 내려올 때 그럼 우리 그리 내려오자. 어? 내려올 때
봐봐, 이게, 이게.
여기네? 그럼 저건 뭐야?
네가 알아, 내가 알아. 응? 네가 압니까? 내가 압니까?
응. Waterfall 이거네? 그럼 저 위에 가면 어디가 나오는 거야? 응.
아야, 저기 뭐 뭐
아, 폭포가 이렇게 생겼구만. 아, 이게 그냥 오솔길 등산로, 산책로로 오면은 뭐고 이건 뭐야?
이리 와봐, 해봐. 아, 물 색깔 좀 봐.
어, 이렇게 화면을 제대로 안 해. 이 전부인가? 이게 똑같은가?
아니, 더 있겠지?
이 색깔. 사진 찍어줄게. 어, 잘 모르겠어요. 자,
ขอไป
No, it's because me and Dad were like, you, you
이쪽으로 저쪽으로 이렇게.
여기. 어, 고기 있다.
어, 고기들이 있네요. 정글 같은 느낌이 들고 저쪽 가서 찍을까 저 안에 들어가요.
어? 어,
야, 진짜 많긴 많다. 많아. 어. 야, 다 모든 게 다 폭포네.
어?
모든 게 다 폭포야.
어.
나는 한 곳에만 폭포가 있는 줄 알았어. 그랬더니 어, 여기는 모두가 폭포야.
아까?
아, 이쁘다. 어떻게 찍어야 잘 보여줄 수 있을까?
여기가 메인이다.
아, 이게 메인이구나, 이가. 아, 이 끝이 오니까 여기가 메인이네요.
올라가야 되겠다.
어?
올라가야 돼.
여기도 가, 밑에서 바라보는 것도 하고 가야지.
아, 이게 메인이구나. 야, 저 위에서 떨어지는 것 봐. 아, 작은 거에 도대체, 야, 진짜 웅장하다, 여기.
어, 내가 메인이.
진짜 다르네, 여기네. 와, 이런 거, <laughs> 그냥 맛보기였네, 이런 거. 이런 것들은 맛보기였어요.
ฝนไม่ลงอ่ะ
오, 우와. 아, 이게 화면이
야, 너 이거
저쪽은 위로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
네. 여기가 남사이 전망대 정도 되겠다. 올라와서 밑에 내려다보면 물이 흘러가는, 아니 차니까 속도가 느려가지고. 삼성이 왜 그러는 거야?
여기 잘못하면 넘어진다.
음, 조심해. 지금 두 시 사 분, 두 시 사 분 지금 내려왔습니다.
어?
아까 사십 분에 올라갔나?
응.
두 시 사 분, 이십, 한 오 분 정도 걸려서 내려온 것 같아요. 참 웅장합니다. 웅장한데 이 화면으로는 그 웅장함이 표현이 되는지 모르겠네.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, 사람들. 여기에 오면 이렇게 휴식 공간이 많습니다. 그래서 공원으로서 훌륭합니다. 여기 쉬, 쉴 수도 있고. 그러나 정말 이게 우리 두 시간 반 줬지. 시간 두 시간 반을 줬는데 굉장히 마음이 조급합니다. 촉박해. 역시, 어, 한정된 시간에 다녀오려면 우리한테는 잘 안 맞는 것 같아.
<laughs>
그냥 있다가 마음에 안 들면 일찍 가고 그래야 되는데
어. 딱 그 시간 맞춰 보면은,
그 시간을 맞춘다는 게 굉장히 피곤한 일이에요. 그 위에 꼭대기에서 그냥 더 있고 싶었는데 뭐 별 볼 건 없어도 위에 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.
어, 어.
음. 처음에 올라올 때 작은 거에 감동하다가 이제 큰 거 마지막에 하이라이트가 탁 펼쳐지는 순간, 어, 여기 진짜 잘 왔다. 어, 그런 마음이 꼭, 꼭 여기는, 어, 와봐야 될 것 같아요. 더 좋은 데가 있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. 그냥 여기, 어, 뭐 누가 뭐 어디 저기 무슨 폭포라 그랬지? 거기도, 거기가 더 좋다고 그러는데 잘 모르겠고, 여기만으로도 저는 충분한 것 같아요. 좀 만족스러워요. 어, 여기 누구 뭐 어디 체코 어디?
크로아티아.
크로아티아의 그 폭 플리체비체 거기하고 유사하다고 그러네 이게.
플리트비체. 어, 국립공원. 응.
근데 어떤 사람은 거기보다도 여기가 더 좋다고, 자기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. 왜냐? 여기는 그 같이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였지?
응.
거기는 못 들어가는데.
응.
음. 어, 지금 마지막에 내려가면서 어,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 많이 올라오네. 진짜 진짜 많이 와요. 여기 오는데 어떻게 이제 금액이 어떻게 되느냐? 어, 밴을 타게 되면 여기 이제 여행사나 어, 뭐 호텔에서 예약을 하게 되면 밴을 예, 조인해서 가기는 거 하면은 일 인당 십만 깁, 그렇죠?
응.
십만 깁입니다. 십만 깁 주고 오면 되고, 입장료는 자기가 알아서. 예, 고-, 외국인은 이만 오천 깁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.
아.
아, 굉장히 중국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. 열차가 생겨서 중국 사람들은 쉽게 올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언제 인사를 드려야 될지 여러분들, 아, 여기 그 이곳에 세 군데 정도가 수영을 할 수 있는 장소로 지정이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더 오늘은 요즘에는 추워서 뭐 외국인들은 들어가는 젊은이들도 있는데, 음, 더울 때 같은 때는 어, 수영도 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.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아주 좋죠.
응.
예. 대신 어, 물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. 일 점 팔 미터 뭐 이렇게. 예, 목이 넘으니까 수영을 할 줄 알아야 되겠죠? 그렇지만은 이렇게 이게 들어가서 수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직접 가서 이렇게 같이 수영도 할 수 있고, 이런 포인트가 세 군데 정도 돼요. 괜찮죠? 꼭 한번 와보세요. 외국인들도 진짜 엄청 많이 와요. 힘이 백팔십으로 수영 가능한 분만 들어가라고 되어 있네요.
아니, 이거 코코넛을 이렇게 많이 넣냐? 양이 이렇게 적어? 이거 만끼 줬거든요. 저기서는 많이 줬어. 거기, 그 저기서는 또 어디요?
어, 어.
방비엥에서는 이게 크게, 아, 간 좀 가늘었지 거기서는.
가늘긴 했는데 이거, 이거 못 먹는 거잖아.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머머, 다 달라붙었어.
그 먹어도 되겠지. 죽순이니까 먹어도 돼. 나무 대나무니까.
문제 없어. 건강해?
음.
코코넛 냄새나.
음.
코코넛.
맛있다.
이거 먹어도 괜찮아?
음. 달달하니. 음, 맛있어. 아, 여기에 또 이게 곰 놀이터가 있네요. 이게 참. 곰 놀이터. 저 위에 지금 꼭대기에 곰 두 마리냐 누워있는데 한 마리가 누워있네. 음, 곰 놀이터예요. 여기 또 티켓을 주고 들어오면 Way to Main Waterfall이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 walking trail이 있습니다. 어, 가실 때 walking trail 쪽으로 가세요. 어, 이쪽에는 도로로 있어서 그냥 빨리 도로로 가는 길이고 이쪽은 이렇게 이것저것 잔잔 작은 그 폭포들을 보면서 갈 수 있는 곳이거든요. Walking trail 쪽으로 가세요. 이걸 타고 내려갑니다. 타고 내려갑니다. 폭포는 아주 좋았는데 시간이 제한돼서 지금 한 우리 모이기 시간까지 어 우리 모일 시간까지 이쪽에 이쪽이야. 우리 모이는 시간까지 지금 한 이십 분 좀 못 남았는데 그 시간에 맞추려다 보니까 저, 아, Butterfly Park를 가지 못했습니다. 너무 일찍 일 등 온 같아. 일 등 온 같아.